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번에 이 사도행전 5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기적을 행한 것은 사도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자신들이 본대로 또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은 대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이어받아서 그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리고 사도들의 시대가 끝난 뒤에 이 사명은 하나님이 교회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교회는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아서 이 땅의 영혼을 구원하고 또 이 땅의 약한 자들을 돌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 교회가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핍박을 당하는 사도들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나오는 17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꾸 성전에 모이고 또 사도들의 표적으로 인해서, 기적으로 인해서 자꾸 사람들이 사도들을 따르고 또 사도들에게 병을 고침받으려고 하고 그렇게 사도들이 막 인정을 받기 시작하니까 당시 유대교의 지도자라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시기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자신들의 권력을 이용해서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예전에 살펴봤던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사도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을 합니다. 근데 이 명령은 단지 그냥 뭐 예수님을 가르치지 말아라, 예수를 이야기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권면이 아니라 협박이었어요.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처벌할 수도 있다. 자기들의 권력으로 해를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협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이 그 공회에서 풀려나고 난 다음에 성도들에게 함께 그 상황들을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계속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제 그런 사도들, 그런 교회가 되었다라고 사도행전 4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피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이제 또 붙잡히게 된 거예요. 사도행전 4장에서는 12명의 사도 중에서 베드로와 요한만 붙잡힙니다. 베드로와 요한만 협박을 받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12명의 사도 모두가 붙잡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4장보다 더 상황이 안 좋아진 거예요. 더 위험해진 것이죠. 그리고 한 번 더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어기고 듣지 않다가 붙잡혔기 때문에 진짜 이번에는 뭔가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것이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 것이고 진짜 실질적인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사도들의 어떠한 모습이나 반응이 나오지 않아요. 사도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인간적인 마음으로 생각해보면 사도들이 과연 감옥에 갇혀서 덤덤하게 그래 우리가 이렇게 갇혔구나, 그래 심판 받겠구나, 처벌 받겠구나 이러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을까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사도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물론 각오를 했겠지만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 진짜 감옥에 갇히면서는 담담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걱정도 됐을 것이고 근심도 됐을 것이고 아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려운 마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을 때 19절 말씀을 보면 주의 사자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밖으로 끌어내요. 감옥에서 꺼내주는 거예요. 감옥에서 구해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뭔가 사도들을 이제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때 사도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감옥에서 막 갇혀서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될까 막 고민하고 생각하고 하고 있다가 갑자기 주의 사자가 와서 감옥문이 열리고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을 때 그 마음속에 안도감이 들지 않았을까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 야, 이제 좀 살겠구나. 뭔가 우리가 좀 피할 길이 생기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감옥에서 구해준 주의 사자가 20절 보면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감옥에서 나온 사도들에게 빨리 가서 이제 몸을 좀 숨겨라. 더 이상 이들에게 맞서서 뭔가 자꾸 애쓰지 말고 그냥 빨리 피해라. 너희 목숨을 건지는 게 지금은 중요한 일이야. 그러니까 어서 몸을 숨겨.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참에 아예 다른 지역에 가서 좀 복음을 전해봐라. 예수님이 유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 갈릴리로 가신 것처럼 그럼 너희도 좀 갈릴리에 가서 복음을 전해. 거기 사람들도 구원받아야지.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다시 성전에 가라는 거예요.
지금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방금 이 사도들을 붙잡은 유대교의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의 본거지입니다. 거기 가면 무조건 다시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다시 거기로 가라는 거예요. 다시 붙잡힐 것이지만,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가라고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는 제가 사도였다라고 한다면 그런 생각했을 것 같아요. 꼭 가야 되나? 내가 다시 굳이 거기를 가야 되나? 그냥 갈릴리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잠깐 피해 있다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다시 감옥에 나온 지금 바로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이 말씀을 들은 사도들은 새벽부터 성전에 들어가서 생명의 말씀, 복음을 사람들에게 가르칩니다. 잠시도 주저하지 않아요. 그냥 동이 트자마자, 사람들이 모이는 시간이 되자마자, 사람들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도들이 감옥에 나왔을 때 이 사도들을 붙잡아 가둔 대제사장이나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뭘 하냐면은 이 감옥에 가둔 사도들을 뭔가 재판하기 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 공회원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공회와 유대의 원로들을 다 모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사도들을 정말 본격적으로 합법적으로 처벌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렇게 사람들이 다 모이고 나서 사도들을 데려오라고 아랫사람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랫사람이 감옥에 딱 가는데 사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사도들을 데리고 공회로 가서 빨리 이 사람들 재판받게 되는데 사도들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가지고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사도들이 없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분명히 감옥문도 잠겨있고 그리고 그 앞에 지키는 사람도 있는데 사도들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이 당황을 해요. 혼란스러워하는 겁니다. 그렇게 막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을 때 갑자기 어떤 사람이 거기 모여있는 그런 유대교의 지도자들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감옥에 가두었던 사도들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성전에서 또다시 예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성전에 맡은 자, 성전을 지키는 경비대장이 부하들을 데리고 가서 다시 사도들을 잡아옵니다. 그리고 공회에 세워둬요. 재판을 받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도들이 돌아오니까 대제사장이 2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예수를 가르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또 예수 이야기를 하냐? 우리가 분명히 엄히 명령하지 않았냐? 우리가 그냥 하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고 협박하지 않았냐? 근데 왜 말을 안 듣고 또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꼭 예수를 죽인 책임을 우리한테 돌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야기를 사도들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베드로와 사도들이 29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유대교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예수님을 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도들을 감옥에서 이끌어내시면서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신 건 뭐예요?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유대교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과 이 하나님의 생각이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 중간에 껴있는 사도들의 입장에서는 사람의 말을 따를 것인지 하나님의 말을 따를 것인지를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의 생명의 안위를 위해서, 내가 좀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이 사람들의 말을 따라서 예수를 전하지 않을 것인지, 아니면 다시 감옥에 갇히고 더 큰 벌을 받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을 따라서 성전에서 복음을 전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했던 것이죠. 그때 사도들은 뭘 결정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야 한다고 지금 사도들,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것은 유대교의 지도자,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와 하나님의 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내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 혹은 내 주변에서 내 믿음을 방해하는 사람들, 혹은 내 주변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들을 여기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단지 그냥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을 따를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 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 속에는 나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포함해서 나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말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을 따를 것이냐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오늘 사도들이 유대교의 지도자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뭔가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그 전에 무슨 문제를 겪게 되냐면 자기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서의 문제를 겪게 돼요. 감옥에서 이제 막 나왔단 말이죠. 이제 꼭 뭔가 피할 길이 열린 것 같단 말이에요. 이제 뭔가 이 유대교 지도자들의 그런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 같아요. 이제 감옥에서 나왔으니까 나는 빨리 목숨을 부지하고 싶고 고난에서 벗어나고 싶고 이 위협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성전으로 가라는 것이죠. 나는 일로 가고 싶단 말이에요. 나는 안전하고 싶단 말이에요. 나는 평안하게 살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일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사도들에게 주어진 첫 번째 갈림길이었던 겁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할 것이냐, 나라고 하는 사람을 따를 것이냐, 나라고 하는 사람의 생각에 순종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에게 순종할 것이냐, 사도들은 먼저 선택을 해야 됐던 거예요. 거기서 사도들이 무슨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새벽부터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모습을 먼저 보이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위협들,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왜 내 말을 안 듣고 자꾸 예수를 전하냐라고 하는, 예수를 전하지 말라고 하는 다른 사람들의 방해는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 일을 내가 선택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하나님과 사이에서 생기는 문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들이 먼저 감옥에서 막 나왔을 때 성전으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에 유대교 지도자들의 그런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나를 뛰어넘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또 똑같은 상황 속에서 그 다른 사람을 뛰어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를 자꾸 다른 사람이나 외부 환경에서 찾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럴 때도 있죠. 뭔가 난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싶은데 내 가족이, 내 불신자 가족이 나를 방해할 수도 있고 또 여러 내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유혹할 수도 있어요. 뭔가 어떤 상황과 환경적인 부분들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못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다른 사람 때문에 혹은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같은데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 정작 내 주변의 어떤 사람이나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선택하지 않고 그 사람들을 따라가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에게 순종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상황과 환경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그 상황과 환경을 선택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먼저 나를 이겨내면, 내가 먼저 나의 마음에 내가 끌리는 것에 내가 원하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떤 상황과 환경이 나에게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코로나19가 터지고 나서 교회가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또 많은 신앙인들이 신앙이 되게 약해졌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어요. 코로나가 2020년 거의 초에, 제 기억에 제가 있던 춘천에서는 2월 달부터 거의 코로나로 인해서 문제가 좀 심각해졌는데, 거의 2019년 말 2020년 초부터 코로나19가 이제 막 확산되기 시작하고 나서 1년쯤 지났을 때 어떠한 한 교단에서 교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2020년 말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설문조사를 했냐면 자신의 신앙을 4단계로 구분을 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1, 2, 3, 4단계 중에서 내가 어디 속해 있는지를 체크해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단계는 뭐냐면은 거의 초신자를 이야기를 해요. 그냥 교회 나가고, 교회는 나가는데 아직 하나님은 잘 모르겠고 나는 굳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생각이 없고 이런 사람들을 이제 1단계라고 이야기를 하고, 보통 2단계를 이제 대부분의 신앙인이 속하는 주일 예배도 잘 나가고 봉사라고 하면 봉사도 좀 하고, 그런데 막 엄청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을 2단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3단계는 어떤 사람이 속해 있었냐면은 우리가 보기에 보통 아, 열심히 신앙생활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매일매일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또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싶고 막 이런 사람들을 3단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4단계는 뭐였냐면은 속된 말로 광신자라고 말하는 사람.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 나는 하나님만 사랑해. 나는 하나님이 제일 좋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4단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1, 2, 3, 4단계로 구분을 딱 하고 나서 뭘 물어봤냐면 코로나 시기 1년 동안 당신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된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 가지로 대답을 합니다. 아, 내가 신앙이 약해진 것 같다. 아니면 내가 똑같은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신앙이 더 좋아진 것 같다. 아니면 난 잘 모르겠다. 이게 네 가지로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1단계에 속해 있는 사람과 2단계, 3단계, 4단계에 속해 있는 사람이 대답하는 비율이 다른 거예요. 교회만 그냥 다니고 하나님 말씀에 별로 관심 없고 그냥 그 정도 신앙생활로 만족하고 있던 사람들은 3분의 1 정도가 아, 내가 1년 동안 신앙이 약해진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이 1년 동안 신앙이 절대 좋아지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마지막 4단계, 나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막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1년 동안 신앙이 약해졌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1년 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나가고 막 예배도 교회도 잘 못 나가고 그냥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살았는데 오히려 신앙이 좋아졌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교회를 못 가니까 내 믿음이 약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교회를 못 가니까 나와 하나님 사이가 멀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했지만 누군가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더라는 것이죠. 진짜 우리가 상황과 환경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느냐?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충분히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이 이 목회자이기 때문에 혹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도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목회자에게만 사람에게 순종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순종해라, 사도들에게만 사람에게 순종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순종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순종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쉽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선택의 순간에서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는 그래서 그 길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잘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 선택의 순간 속에서 사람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